반갑습니다. 예, 소리꾼 배일동이라고 합니다. 예, <laughs> 작년보다 또 올해가 더욱 좋습니다. 바람도 이렇게 막 가실바람 같이 살랑살랑 붑니다. 예, 참 아까 들어올 때 기분이 매우 좋더라고요. 이렇게 근사한 무대는 처음입니다. 우리 미국 뉴욕의 링컨 센터, 또 호주의 시드니 오페라하우스 이런 데서 초대받아서 공연을 했습니다만은 이렇게 든든하고 근사한 무대는 처음입니다. 오늘 부처님한테 좀 <laughs> 사랑을 많이 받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또 제가 어렸을 때부터 좋아했던, 저도 도의 길을 가는데 참 우리 강진의 금곡사의 주지스님이십니다. 우리 도호스님이 또 옆에 와 계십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스님. <laughs> 저는 선암사에서 2년간 산속에서 공부를 했습니다. 운수암에 기거를 하면서 거기서 한 1시간 걸어 올라가서 계곡에서 2년을 터를 잡고 부처님한테 불공 들어가면서 서리를 열심히 해서 지금은 세계를 무대 삼아서 열심히 다니고 있습니다. 오늘 심봉사 눈 뜨는 대목을 해보겠습니다. 이잔 지를 해서 기는 후친상봉 그자더니 헛질이 무도신고 내가 이주영 임당수에 죽은 줄 받으시고 통으시라 세상을 퍼지셨나. 부처님의 영험으로 완연히 눈을 떠서 맹축에 빠지신가.
얼씨구 좋지.
오늘 잔치 마지막인디 어찌 이리 신고
얼씨구.
이라 다시 자탄하시다. 외부 상서를 불러 분부시되, 여봐라, 오늘 또 오는 맹인이 있거든, 황주 도화동 사는 심학규라는 맹인이 있거든, 어서 별제로 착실히 모셔드려라. 그때야 심봉사도 아침밥을 얼른 챙겨 먹고 권래 제일 맞설 참리가 되었구나. 사령들이 봉사의 생명을 낱낱이 물어갔죠. 심봉사 앞에 당도여, 그 봉사 거주 성명이 무엇이오? <laughs> 예, 나는 그 청송신강 심핵기오시다. 사령들이 심학규라는 말을 듣더니 달려들어 심명인 여기 계시다. 아이고 봉사님, 어서 좀 걸어 들어갑시다. 심봉사 깜짝 놀래요. 아이고 어쩌라고 이러시오. 다른 맹인들은 저기서 다 잘 먹고 잘 놀고 있는데 하필 왜 나 혼자만 들어가자 그래요. 그거 누가 알 것이오마는 심맹인이 계시거든 어서 별제로 모셔라는 항우 분부가 저 어머니 어서 좀 들어갑시다. 자, 어서 들어갑시다. 아이고 내가 이럴 줄 알았어. 내가 딸 바라보는 데가 있는데 이 잔치를 맺을 테는 딸 잡아 죽이려고 폐서를 하였는갑다. 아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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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가, 요놈 죽을 때 용케 잘 차들어 들어왔다. 에라 모르겠다. 사람이 죽으면 한 번 죽지 두 번 죽을랍디요. 요요 내 집행 잡으시오. 심봉사를 모시고 더듬 더듬거려 별궁에 들어가 국궁 재배하고 있을 적, 그때 심황후는 자기 부친이 저기서 들어올 때부터 세 번에 한 번에 그냥 알아볼 것이지만은 그래도 궁궐 분도가 있는지라. 여봐라, 그 봉사 그주 성명이 무엇인지 처자가 있는가 좀 물어봐라. 심봉사가 처자만 만들어 놓으면 뭐 눈에서 똑똑 어그러지는디 예, 예, 아리랑
얼씨구. 얼씨구. 지.
예, 소맹이 아리랑
얼씨구.
투맹이 사옵기는 황조도와동 구토과 성명심맥규요 중년 3월 달에 사두탈로 상처형 음이른 딸 자식을 강구에 가서 고이집 저집을 다니면서 풍란 쩌더더 매겨 이국에 오길로네요.
얼쑤. 어이. 좋지. 어이. 얼씨구.
15세가 되었으되 이름은 심창이요 효성이 출전하여
얼쑤.
그이가 하울비로 그 안전도생 지내갈 적
얼씨구 좋다.
우연한 스님을 만나 공양미 300석만 봉사로 시주하면 소맹의 눈을 뜬다 하니 효성 있는 딸 자식이 남경장사 선인들께 300석의 몸이 발령
어이. 얼씨구. 어이. 얼씨구.
인당숙 재수로 죽은 지가 3년이요 눈도 뜨지도 못하고 자식 파랑 먹은 놈을 살려두어
얼쑤. 어이.
예수 당자그 목숨을 끊어주어
잘한다.
제방우고도 말함 이 말이시든 말도 산오저름을 거쳐버리고 북진 앞으로 아이고 아버지 심봉사의 말을 듣고 원수를 이만 떡거리며 누가 날 다리 아버지라고요. 나는 아들도 없고 딸도 없는 봉사놈인데 누가 날 다려 아버지라고 아버지라고 말하여. 아이고 아버지, 여태 눈을 못 들였소. 딱 봐가지고 죽은 불효의 여시심 저기가 살아서 여기 왔소. 아버지 눈을 좀 떠서 어서 어서 저기를 좀 봅소서. 심봉사가 이 말을 듣더니 어쩔 줄 모르고, 아이고 내 새끼야, 아이고 이거 웬 말이냐. 내가 죽어 죽어 천지를 들어왔느냐. 내가 지금 꿈을 꾸느냐. 이것이 참 말이냐. 죽고 난 내 심정 여기가 어디라고 새로고 다니는 말이야. 아가, 아이고 내 새끼야, 청아, 내 새끼면 좀 보자. 어이구 깝깝해라. 내가 눈이 있어야 내 딸을 좀 보재. 어디 내 딸이면 좀 보자. 두 눈을 끔적끔적 끔적거리다 이만한 두 눈을 번쩍 떠버렸네. 이것이 오늘 오신 여러분들 불심으로 부처님이 대자비심으로 눈을 떴던가 봅니다. 여러분 만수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